결승전에 이렇게 저랑 라온마루님이랑 유시님이랑 결승전에 진출하게 됐는데,
네, 저주의 고양이와 산신령님과 이제 제야의 고수.
그렇습니다.
이렇게 붙는 거죠.
일 회 대회 우승자, 삼 회 대회 우승자, 그리고 신흥 강자, 이렇게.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슬슬?
이제
여러분 마지막 경기입니다.
이게 마지막 경기고, 이제 이 뒤에 또 인터뷰도 또 있으니까 좀 더 보실 분들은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아, 아, 전부 다 강자들이죠, 진짜 어떻게 보면은.
아, 그렇죠.
네, 역시 이제 물올, 물이 올랐다라고 했던 두 분이랑
이제 옛날 강자.
옛날 강자인데 여전히 세시거든요.
그렇죠. 노익장을 무시하지 말라거든요.
네.
아, 근데
이게 옛날 강자가 아니라 그냥 옛날부터 강자라고 불러서, 불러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라온마루님 실수 좀 하긴 하셨는데, 어,
와, 이게 진짜 말없이 보게 되네요.
자,
이러면 안 되는데
서로 진짜 차이도 거의 없고요.
그냥 진짜 한, 한 명이 삐끗하면 망하는 게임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되면.
네, 아, 이게 제가 아이템 쓰고 나서 그 뒤로 블럭 순서가 좀 안 좋게 맞물리면서 그 사이에 유시님께서,
그렇죠.
아, 아, 라온님 탈락.
아, RaonMaru 선,
이제 그러면
아이고.
선수 아웃됐고, 유시 선수가 먼저.
와.
제가 중간에 섬 쓴 게 패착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섬 쓰면서 이게 좀 빌드가 좁아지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그 다음 블럭들이 순서가 너무 안 좋았어요, 보니까.
아, 너무 아쉽네요.
일단은 이제 일 승은 유시님이 먹고 갑니다. 여기선 또 어떤 하이라이트를 보여줄지.
자, 어, 유시님 실수하시고,
어, 이게 그, 흘렸거든요.
예, 이게 실수가 큰데 이게 실수를 하면 좋은 게 있어요.
어,
아이템을 늦게 먹으면 좋은 게 뜨거든요.
어, 지-, 저도 실수를 했는데, 지금 제 타이밍은 실수를 하면 안 좋은 타이밍이에요.
어.
둘이 되게 높은, 높아진 시점에서 실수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아하, 이게 라온님이랑 비비님이랑 좀, 아, 타이밍이 좀 둘 다, 아하, 이러면은
아, 심지어 아이템도 좋은 게 안 나와가지고 제가, 아, 유시님 처음 실수 딛고 굉장히 안정적으로 올라갔고요.
와, 이걸 유시님이 독보적으로 일 등 합니까, 지금?
근데 유신님 진짜,
이거는 아이템도 뭐 영향을 받은 게 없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그냥 순수히 실력으로 쌓아 올렸거든요, 방금 거는.
네, 연속삽이 제가 너무 뒤늦게 나왔고,
유신님은 진짜 기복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네, 저분이 기본적으로 실수를 진짜 거의 안 해요.
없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수를 해도 정말 아무렇지 않게 막 약간 당황하지 않고 이렇게 잘 넘기시는 것 같아요.
네.
아, 역시 <laughs> 입니다.
하, 한결같아요.
근본. <laughs>
마지막까지 이제.
유시님은 이번에도 진짜 천천히 그냥 보시는 것 같아요.
그냥 보면서 블럭 순서 보고 생각하는 거고 네네.
라온마루님 혼자 총게임 하시나요?
그럴 수도 있어요. 다 양쪽에, 양쪽에 다 에임 넣고 다 쏴 죽이려는 걸 수도 있어요.
아니 소리가
<laughs> 어.
장르가 다른데요?
음 저거 진짜 장르가 좀 우리 스승님 장르가 좀 저 리듬 게임 하시는 거일 수도 있어요 지금.
어허. <laughs> 진짜.
와 정말 쉴 새 없이 흔드시네. 저러면 손가락 아프실 텐데. 예 아무튼.
저런 게 또 은근히 좀 또 정신적으로 혼란을 줄 수도 있거든요.
그쵸.
아하 비비님 살짝 저기 밑에 꼽는 게 쪼끔 순서가 안 좋았나요? 좀 아쉽네요 저거는.
아, 저게, 아, 저거는 제가 저게 최선이라고 생각해서 저렇게 하, 했을 거예요.
아.
어 유시님 이 단 꽂기 성공하셨고요.
진짜 고인물 기술들은 거의 다 나오고 있어요. 아이스핀 이 단 꽂기 그다음에 인제 아까 전에 그 속도전 네.
나올 수 있는 건 다 나오는.
저는 네 아이스피는 이번 대회를 통해서 처음 보거든요.
네.
아 진짜 아하 그럴 수
네.
네네.
있겠다. 네네.
사실 잼챔스에서 몇, 한, 한두 번인가 나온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잼챔스가 유튜브에 안타깝게도 안 올라오면서, 네, 이래서 이제 이렇게 다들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셔가지고 좀 정상결전을 연 보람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저거 쪼금 걸쳐 아 역시 돌리네요. 와 역시 근본인가요?
와.
아이스핀은 진짜 근본입니다. 예.
아,
와. 아이 아니 아이스핀이 저렇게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스킬인가요?
저게 고인물들도 아직 아 유신님 실수 아하.
어, 유시! 유시 선수 실수를 하면서 기뻐하는 까망고양이 비비.
아이쿠.
다 흔들어요. 유신님 무너졌다고 지금 다 흔들고 있어요. 아하.
어 지금 다 모두 같은 마음일 거예요. 아이쿠. 아 한번 눌러줘야 될 것 같은데. 그
아 저게 또
아.
어, RaonMaru 선수.
실수가.
네 되게 아슬아슬하거든요.
이 와중에 왜 나이스를 로피님께서 하시는지를 <laughs> 의문을 가지시는.
음. 아 음. 저는
아
어, RaonMaru 선수.
약자의 손이겠 아 아이고.
그 순간에.
이러면은 그냥 가장 이득이 아 또 흔듭니다. 좋아서 흔듭니다 저거.
아, 근데
<laughs>
저
비하인드를 말해드리자면 저 흔드는 거는 약간 의미가 다른 게,
네네.
제가 솔직히 저 경기 하기 전에 온라인에서 진짜 개 사푸고 있었어요.
네.
진짜 막 소서러한테 지고 있고 그랬거든요.
아 네.
제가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어요. 이거 경기 하기 전에.
아하 네네.
그래가지고 진짜 이, 이 경기 좀 자신이 없어가지고 저게 내, 저게 나의 마지막 흔들기가 될 수도 있겠다.
아, 최후의 발악인 건가요? 저게 혹시?
나의 최후의 춤사위가 될 수도 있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반쯤 담겨 있었습니다.
아하.
그 전에 유시님이랑 연습 경기도 좀 했었는데 느낌이 안 좋더라고. 일단 그래도 지금 동점으로.
따라가네요. 네. 지금 점수만 놓고 봤을 때는 그냥 딱 그거거든요. 이제 두 정성기의 싸움이거든요. 이제 스승, 이제 라온님은 뒤에 물러가 있고, 예.
아, 네. RaonMaru 선수 좌우, 좌우대칭을!
우와.
와, 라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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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와, 좌우대칭 너무 완벽하다. 우와.
아, 일단 좌우대칭 깨졌고요.
와, 너무 예쁘다.
<laughs> 와.
와, 와, 저걸 좌우 세팅을 해버리시네. 와, 세상에.
야, 이 와중에.
이게 게임 초반에 시작하기 전에 이제 게임 소개할 때, 아니, 선수 소개할 때 이제 예술의 경지를 보여주고 계시다라는 게,
아, 근데 유시, 유시님 너무 좋은 블록에 삽을 썼어요.
와,
저건 너무 안정적이에요. 저는 계속,
실수를 할 일이 없겠는걸요?
네. 아, 저는 이제 공격이 반대로 안 좋게 들어가면서, 저 때 이제 시간 지체가 되면서 유시 선수가 많이 앞서고, 또 공격, 저거는 킬각 본 거죠.
아, 저거 공격, 아, 저건 킬각 본 거죠. 아하, 킬각 제대로 봤네요.
볼 수 있는 최적의 플레이를 계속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지금 이랑 비비님이 상당히 치열하거든요, 솔직하게. 아하, 이게 근본자다. 근본 나왔다.
하하,
근본 대결.
트리키 고인물들 근본이거든요, 레이스 노멀은.
레이스. 그 삽이 어떻게 뜨냐도 꽤 중요하거든요.
그렇습니다.
<laughs>
솔직히 트타 연습할 때 이게 노, 레이스 노멀은 아이템 없이도 다 쌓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쵸, 그쵸.
그렇습니다.
네, 연, 연습을 처음에 그렇게 하기 때문에.
아, 저, 저 약, 저 하나 실수한 게, 그 전까지 제가 앞서고 있었는데, 저 때 방울 공격 받은 거 없애고, 저, 마지막에 저,
아, 비비님, 아! 그 실수 하나가, 아이고.
아, 근데 유신님은 진짜 너무 기, 아, 진짜 기복이 거의 없다. 우와.
아, 저게 좀 아까운 게 비비님이 저기 아까 전에 그, 걸치지만 않았어도 그냥 무난하게 이겼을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그러게요.
네, 저, 저 하나 실수 하나, 하나 한 것 때문에, 이게 트리키 타워인 것 같아요.
아, 저, 저 지형이 좀 애매한 게 저, 저 마-, 중간에 비어있기 때문에 저게 진짜 애매하거든요,
네.
그쵸, 그쵸.
놓기가.
그렇죠.
그리고 다음 블록도 어허.
또 그 와중에 우리 퍼즐 장인님께서 버그가 마려운 맵이다. 예.
<laughs>
당신은 다음 시즌을 좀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왜 거절을 한 거야?
<laughs>
아, 다 눈치 싸움.
서로 눈치 보고.
아, 다 눈치 싸움.
아, 숨 막히는 거 봐.
저, 저거 라온님 잘못 놓으신 거죠, 저거?
어, 저게
아직까지 의도를 잘 모르겠네요.
처음부터 일자를 왼, 오른쪽에 놓을 생각을 하고서 저렇게 걸치려고 저렇게 놓은 걸 수도 있어요.
그러, 그렇게 한 것보다 저게 효율이 좋나, 저게? 잘 모르겠네요, 저건 아직까지.
저게 오른쪽에 일자를 붙이는 게 한 칸 더 낮아서 조금 더 이득이거든요?
네네. 아, 조금 더, 아, 채, 그냥 최후의 이득을 본 거네요.
네.
그, 엄연히 말하면은.
네, 지금 유, 유시님 같은 경우에는 T자를 저기 놓은 바람에 결국 일자는 오른쪽에다가 썼는데 저 오른쪽에 공간, 왼쪽에 공간 손실이 좀 된 거거든요?
그쵸, 그쵸.
아, 비비님 저거 꽂고, 김, 아, 비비님 이제 쓰시네요. 아, 동굴을 안 쓰고 계셨네요. 이제 봤네요, 저도.
네, 저게 솔직히 타이밍을 놓친 거였는데 저거, 저 J자가 약간 도박이었어요.
아,
저거 아, 아니면 답이 없었거든요? 그 다음에 저거 놓고
나머지 블록은 다 그냥 나, 놓으시는 게 맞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아, 저것도 도박인데, 저거, 저거, 아하, 와.
어, 어, 아, 아, 저 약간 컨트롤 실수를. 저는 이제 끝났고
라온님의 실수로 끝나고, 이제 유시님 차례인데,
유시님 저 일자
이야.
일자? 뭐, 아, 저게 들려가지고 살짝.
어,
와, 이게 어떻게 판정이 이러냐.
역시 방전망 게임이거든요. 아, 와, 그래도 무승부네요.
무승부를.
와.
와.
아니, 이거 결승전 이거 품격 보여주거든요.
마지막에 저러니까 유시님을 삼 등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쉬, 그게 과연 쉬울까 하는 생각 때문에
과연, 이번 경기에 모든 게 달렸어요. 아, 지금 기대가 되거든요, 솔직하게.
저는 유시님을, 유시님이 삼 등이 되기를 빌어야 되는데 레이스 이지는 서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최대한 내가 실수 안 하고 그냥 후회 없이 해야겠다, 이 생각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어, 그때 그 레온마루님.
저, 저렇게 사소하게 차이가 났던 게
아하, 이게 또 무너지는 타이밍이 사소한 차이로 졌네. 와, 진짜 마지막은 명경기다, 저거는.
이렇게 마지막에 유시님께서 한 번 삼 등하고 전승하셨어요.
와. 진짜 기복이 없는 선수네요.
세상에나. 거의 그냥 압승으로 이겼네요, 저렇게 되면은.
이렇게
와, 비에이치씨 치킨. 아, 세상에.
우와. 맛있겠다.
어, 잠깐만, 잠깐만요. 이렇게 이제 최종 결과가 결정이 됐고,
이게 네네.
네네.
네네, 말씀해주세요.
아니, 심지어 유시님은 첫 출전인데 바로 우승을 거머쥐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역시.
이런 말 하, <laughs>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그런 분이 저한테 한 손으로 졌네요.
신흥 강자의 등장.
어, 음.
아, 뭐 그렇게 따지면 그렇게 따지면 저도 예선 때는 유시님 이겼어요.
아, 그것도 그러네요. 아무튼.
아, 나 진짜 이거 한 까딱 한다고 자존심, 아, 진짜.
이게
아하.
<laughs>
저는 사실 후회는 없는데 약간 그거는 그건 아쉬운 것 같아요. 제가 레이스 스페셜을 정말 많이 연습을 했었는데 또 연, 연, 연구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근데 이번 대회 때 사실 레이스 스페셜에서 좀 제대로 보여준 게 없었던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게 그것만 좀 아쉽고, 다른 건 다 제가 너무 후회 없이 했고, 제가 진짜 거의 실수 없이 했는데 그냥 사소한 차이로 계속 가, 계속 갈리면서 이렇게 된 거라서 이거는 확실히 좀 유시님께서 우승할 자격을 확실하게 보여주셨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그런 결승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기 있는 열 명 전부 다 진짜 거짓말하고 다 랭, 세계 랭커들이기 때문에 이게
네, 열 명 로피님 포함해서. <laughs>
그렇죠.
아, 네.
예. 이게 보기에는 아, 나도 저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막상 해보면 또 절대 아니거든요. 게임 자체가.
그리고 이게 모르시는 분이 이렇게 빨리 고인물들 하시는 거 보고 하드 드랍이 있는 줄 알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전부 다 하드 드랍 있는 줄 알거든요.
아, 네.
네.
근데 트리키타워는 하드 드랍이 없는 게임인데 이렇게 속도를 내시고 하, 내고 하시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유시님이 우승을 하면서 우승 인터뷰를 해주셨는데,
아하.
자, 스팀 게임이라는 것 자체를 트리키타워로 처음 사보셨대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트리키타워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트리키타워만 많이 하더라고.
그렇죠. 네.
그쵸, 그쵸.
이분도 저랑 같이 육백 시간 클럽이거든요.
<laughs>
아, 육백 시간이나 했어요, 전부 다?
갈리는 소리가 들려요. 현생이 갈리는 소리가 들려요. <laughs>
세상에. 뭐, 인생을 갈아.
<laughs>
저는 아마 이 대회 끝나고 나면 아마 트리키타워를 아마 좀 덜 하게 될 것 같아요. 이제 제, 제 인생에 좀 해야 될 것들이 많아가지고.
아, 아, 네네. 아, 아쉽네요.
아, 이, 그리고 이제 저, 저 다음 질문이 되게 좀 아마 유시님에게 있어서 이 대회가 얼마나 큰 의미가 될지 좀 보여줄 것 같은데, 대회라는 거에 트라우마가 있었대요.
음.
아.
어떤 사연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거절했다가 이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제대로 실력 보여주시고, 자기가 유일하게 랭커인 게임에서 숨겨져 있는 실력 제대로 보여주고 우승하셨으니까 아마 본인에게도 굉장히 의미가 남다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유시님께서 자기만의 무기로 이제 한 칸 이동과 영 점 오 칸 이동을 이제 잘 이용해서 이동하는 거를 꼽아주셨는데, 보면은 칸수를 다 공부를 했대요. 이게 실수 없는 플레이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
그죠. 그, 그 노력을 열심히 해야 돼요.
음.
진짜 거짓말하고 저 정도도 연구도 연구인데 그만큼 노력했다는 뜻이거든요, 진짜.
그쵸.
그쵸, 그쵸.
저, 저 같은 경우에는 되게 한정된 빌드에서만 그렇게 하거든요. 약간 네 칸 딱 맞춰서 쌓는 거에서만 국한해서 그걸 하는데, 유시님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되게 넓은 탑에서도, 넓은 탑을 쌓을 때도 실수가 거의 없더라고요.
그쵸, 그쵸, 그쵸.
확실히 트리키타워를 얼마나 되게 애착을 가지고 있고 얼마나 사랑하는지 좀 알 수 있는 그런 답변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가장 잘한 경기는 아까 유시님께서 채팅으로도 한번 언급을 해주셨는데, 강령이님이랑 울프둥이님과 경기했을 때 서바이벌 노멀에서 마법도 안 쓰고 실수도 한 번도 안 하고 한 번도 안 멈추고 완주했을 때.
아 그거는 네네.
잠시만요, 저기 조긴, 조긴 전대 저거 갈, 갈로 뭔가요, 저거 마지막에?
<laughs>
저거 유시님, 유시님 나와봐요, 빨리.
<clears throat>
저거 마지막에 살짝 멈춘 건 울프님이 아웃되어야 하기 때문.
배고프니까 식사하시라고 어여 들어가시라고.
아, 식사. 아, 어여 들어가라고. 아하.
배려. 마음이 따뜻하시네. 실력도 있고.
세상에.
네, 가장 어려웠던 경기는 이제 유시님께서 예선에서 졌던 분이 세 분이에요. 저랑 라온마루님이랑 울프둥이님. 그래서 저랑 라온마루님과의 경기가 제일 어려웠고, 결승보다는 예선전이 더 어려웠다. 결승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하도 이제 너무 컨디션 안 좋은 상태에서 이제 좀 하다 보니까 저도 약간 좀 낙담을 한 상태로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그런 거 치고는 그래도 좀 후회 없게 했던 것 같아가지고 기분 좋게 마칠 수 있었습니다.
아, 근데 이게 보, 보다 보면요, 이제 트리키타워 이제 비비님 이제 잘 안 하실 거잖아요. 이제 말씀하신 거 들어보면은.
네네.
근데 그러면은, 음, 혹시 제자 같은 분들 있나요? 비비님도 제자 이- 있는 걸로 아는데.
많은 걸 가르쳐드린 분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저 하는 거 보면서 알아서 배우신 분은 있, 있을 건데 아마.
아하. 음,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이제 저 대회 임한 자세? 저거부터 이제.
네. 최대한 집중하고 평정심을, 유시, 유시님 강점이 저거였던 것 같아요. 평정심이 기가 막혀요.
그래, 실수가 잘 없어요.
저 진짜 맞아요.
네.
기복이 없다고 평가를 아 그렇게 말을 했던 게 그런 느낌을 받았던 게 음.
확실히 본인이 얼, 얼만큼 잘하고 얼만큼 강점이 있는지 본인이 알고 있는 선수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 네 맞아요. 그 뭔가 확실하게 공부한 부분이 있어서 그런가 봐요.
그렇죠. 퍼즐에서는 상대방보다 늦게 내려서 순서를 외우고 더 좋은 빌드를 이미지에서 쌓았고, 저게 진짜 말이 그렇지 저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진짜.
아. 그쵸, 그쵸.
저 같은 경우에도 퍼즐에서 생각하기 귀찮아가지고 남의 순서 먼저 보는 게 좋은 거 아는데 그냥 먼저 빨리 생각해가지고 빨리 놓거든요.
그리고 네네.
근데 유시님은 다 보신 거예요.
그게 정말 쉽지 않죠. 한국 사람들은 특 있잖아요. 절대 기다리는 거 <laughs> 힘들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쉽지 않거든요, 퍼즐 저거.
자, 이게 우승을 괜히, 괜히 거머쥔 게 아니다. 이런 게 이렇게 인터뷰 하나하나를 통해서 계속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우승자 팁으로 이제 와르르 맨션 할 때 팁을 이제 쭉 적어주셨고, 이거는 이제 방송 보시는 분들 그리고 유튜브 보실 분들께서 한번 방, 한번 잠깐 시간 멈추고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우승 소감으로 처음에 이제 참가 소감은 응답을 안 해주셨는데
네네.
아 어차피 우승 소감 때 할 거니까 참가 소감.
<laughs> 소감을, 소감을 우승해서
아.
음.
보여주겠다.
아 뭐지 굳이 같은 걸 두 번을 하느냐.
사실 우승 못했으면은 그냥 그대로 소감 없이 퇴장했을 거거든요.
<laughs> <laughs>
세상에.
이렇게 슈퍼 썩은 물들과 진심을 다해 경기를 하여 재밌었고 영광이었습니다. 처음엔 일 등의 꿈은 저버렸었는데 제가 긴장을 하면 실력이 좋아지나 봅니다. 참가자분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범주님은 저희 이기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라, 라는 말이
아 이렇게 다음 네네.
일단 범주님이 저는 이기셨거든요? 흠.
음 정말 가위바위보 상성 제대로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어.
네.
아 근데 범주님도 사실 요즘 학교 개학하고 공부하시느라고 트리키타워 많이 못하셨던 분이에요.
그죠.
근데 그런 것 치고는 굉장히 좋은 성과 보여주셨고, 라온마루님은 경기 때 말고 안 하셨던 걸로 아는데 왜 이, 삼 등이냐고.
그 네 그 스 <coughs> 라온님께서 일하시느라 바쁘셔서 아예 트리키타워 할 시간이 없어서 경기 때만 딱 키셨거든요.
아 정말요?
그랬는데 삼 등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예.
그 하이라이트 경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고인물은 네네. 괜히 고인물이 아니다.
아, 자, 명불허전이다.
아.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이야.
자, 이렇게 우승자 인터뷰까지 해서 마무리가 다 됐네요.
아 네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 대회를 위해 수고해주신 분들, 제가 주최를 했고 참가자 저 아홉 분 참가를 해주셨고, 중계를 이제 저랑 로피님이랑 울프둥이님 셋이서 수고해주셨고요. 네 시간 걸릴 것 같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사십 분이 오버가 됐네요.
아 네. 괜찮습니다. 네.
괜찮아요.
아니네.
우리 비비님이 월급을 주신대요.
한 삼십, 삼십 분 오버가 됐네요.
네.
음 비비님이 중간에 이름 실수해서 그런 건데요
아,
어 맞아요.
뭐.
이름 실수를 좀 해서 그런 건데요.
그냥 뭐.
뭐 괜찮습니다. 네.
음 뭐 뭐 비비님 캐릭터 하나 만든 거죠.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저는 이제 저, 저, 저주의 고양이로.
<laughs>
자, 그리고 타이틀 화면, 이 화면인데 이거 제작을 조슈아님께서 해주셨고, 그 아까 참가자 소개 페이지에서 그 자신 있는 모드 표시하는 그 모양 그거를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슈아님께서 해주셨고요. 그리고 지금 이 피피티 비스무리한 이 이미지들이랑 홍보 영상은 이제 제가 만들었고, 이 과거 영상 자료들은 RaonMaru, 한국 트리키타워 협회 전 회장이신 라온마루님께서, 라온마루님께서는 암묵적으로 허락을 해주셨고, 연비생각님, 유튜버 연비생각님께서 이제 유시님 영상을 제공을 해주셨고, 잼니키님께서 잼챔스 관련 영상을 제공을 해주셨습니다.
네네.
아, 저 타이틀에서 아, 이미 이거 들고 있,
아, 맞네. 이거, 아, 이거 잠시만요. 이거 슈화님 큰 그림 그렸네.
이건, 이건, 이건 조슈아님.
이야.
아, 잠시만. 이거 슈화님 큰 그림 제대로 그렸는데, 이거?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제가 이제 특별히 감사한 분이 키요미님이신데, 이제 에티님께서 방송 매니저로 일하고 계시잖아요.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키요미님이신데, <laughs> 제, 제가 그 마지막에 경기할 때 키요미님 방송하고 계신데 갑자기 에티님을 끌고 갔어요.
아하, 함부로 납치를 해버렸구만. 네.
뭐 그런, 그런 해프닝이 좀 있었어가지고 제가 키요미님한테 좀 죄송한 마, 마음이 좀 들어가지고 언급을 한번 드리려고 적어놨고요.
네.
자, 이렇게 마지막까지 트리키타워 정상결전 마무리가 됐네요. 어떠셨어요?
아, 정말, 아, 썩은, 썩은 냄새가 진동을 했네요. 경기 내내. 아,
<laughs>
썩은 내가 진동을 했다.
아, 여러분, 내가 봐줬어요.
아.
예, 고마워하세요. 내가 한 손 봉인해서 봐줬다, 내가. 아유.
<laughs>
네, 뭐 저렇게 생각하는 게 편할 수도 있어요. 이, 왜냐면 사실 울프둥이님이 이상하게 한 손으로 할 때 더 잘한다는 소리를 듣는 분이기도 하거든요.
페널티에, 아하.
자, 그리고 이제 저 화면 위쪽에 쫑긋 귀를 세우고 계신 로피님께서도
아, 근데 진짜 약간 세계관 최강자들 모아놓고 <laughs> 밸런스 붕괴되는 게임을 본 것 같아서, 그러니까 중계를 해야 되는데 가서 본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네. 네네. 네네.
어, 그리고 제일 좋았던 건 어, 우리 남편의 멋진 모습을 볼 수 있었다는 것.
아, 너무 행복합니다.
아, 즐거웠습니다.
아하.
전 그거면 돼요.
아, 너무 좋습니다. 아하.
<laughs>
아, 내가
<laughs>
예쁜 사랑 하시길 바라겠고요.
네네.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무결. 아, 왜 나, 내가 가, 가운데.
나 가운데서 뭐 하고 있어?
아.
되게 눈치 없는 사람 같아, 저러니까.
빨리 뽑혀나세요.
아.
그 좀, 그 손 좀 잡게.
<laughs> <laughs>
음, 아, 음.
자, 아, 이거를,
화장실 안 가요?
<laughs>
<laughs>
어, 이렇게 하고 이미, 이미지를 하나 더 만들어서, 하나 더 불러서.
아니야. 아니, 괜찮아.
아, 세상에. 아무튼 이제 대회 나와주신 아홉 선수들, 예, 랭커들 다들 고생하셨고요.
네.
이제 또 이제 그날 바로 납치한 로피님, 우리 아내분, 예, 정말 고생했습니다.
아, 네, 다들,
네. 그다음에 제일 힘들었겠죠, 솔직히. 진짜 대회도 주최하시고 이게 영상도 다 하나하나 받아서 점수 올리시고 하는 우리 비비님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이번에.
아, 솔직히 아닙니다 해야 되는데 고생한 건 맞는 것 같아서. <laughs> 네.
네, 전부 다 고생했기 때문에 박수로, 예, 끝내, 원래 박수 칠 때 떠나라고 이제 슬슬 박수 치고, 예, 끝내는 식으로 합시다, 여러분.
네네. 자, 그러면은 트리키타워 정상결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들 고생했습니다. 와.
고생했어요.